자, 이 친구들이 누굴까요? 자, 노랗게 에, 지금 색깔이 변해 있는데요. 단풍이 들어있죠, 그죠? 자, 제가 올 봄에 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죠? 자, 보세요. 노랗고 아직 여기는 어, 파란색도 남아있는 친구가 있네요. 그죠? <laughs> 자, 있고요. 자, 이 친구의 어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마치 클로버 잎처럼 어, 자그마하죠, 그죠? 자, 가위는 이렇게 규칙적으로 톱니 모양으로 생겼고요, 그죠? 자, 안쪽은 어, 자주빛이 돕니다. 자, 여기도 어린 개체가 보이네요. 보세요. 자, 아주 좋은 약초죠, 그죠? 뭘까요? 자, 봄에 우리가 나물로 먹는 바디나물, 어, 그리고 그 뿌리를 어, 전호라고 합니다. 아주 약성이 뛰어난 어, 그런 친구들이죠. 이야, 여기도 있네요. 자.